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소규모 시리즈를 가지고 왔어요. 제 얘기를 진짜 오랜만에 해보는 것 같은데 어, 저의 이런 마음이 여러분들도 공감될 것 같아서 빨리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봄이 오고 있잖아요. 봄인가? 이제 사월이잖아요. 어, 여러분들 학교 생활은 잘 적응을 하시고 계신가요? 저는 잘 적응은 했는데 너무 요즘 너무 피곤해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막 엄청 피곤하고 게을러지고 그냥 삶의 의욕도 없어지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시험이 삼 주 남았어요. 여러분. 삼 주 시험이 지금 이 시험 삼 주 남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 원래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이제야 얘기를 하게 됐어요.
삼 주.
제가 고등학생이고 제 이제 제 시청자분들은 보통 초등학생분들, 중학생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고민도 많고 뭐 어떤 걸 찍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영상이 요즘 계속 뜸해지고 있는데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보고 생각을 해봐도 여러분들이 제일 원하는 건 소규모인 것 같더라고요.
제.
맞죠? 음, 맞췄을걸? 맞을 거야. 그럴 거야. 소규모를 아마 많이 보고 싶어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더 발전된 소규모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티엠아이를 몇 가지 말해보도록 할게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디 여행 가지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너무 답답해요. 진짜 벚꽃도 보러 가고 싶고 가고 싶은 데가 진짜 너무 많아요. 노을도 보러 가고 싶고 바다도 보러 가고 싶은 마음에 오늘 액괴 컨셉이 벚꽃이랑 노을 컨셉이거든요. 좀 그럴싸하지 않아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항상 옌린이 생각하면서 기분 좋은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녕.